구독하기 눌렀지?
난 좋아요도 눌렀어.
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신비아파트 고스트X파일! 이 귀신 실화냐? 전 세계를 뒤흔든 신비아파트 귀신 두 번째 시간!
이 지구 어딘가에 존재할 수도 있기에 더욱 무서운 신비아파트 귀신들, 그 섬뜩한 녀석들의 실체를 파헤치러 오늘도 나랑 함께 귀신들 만나러 가볼까?
전 세계를 뒤흔든 신비아파트 귀신 베스트 2!
미국에 잠든 죽음의 인형. 자신을 두고 떠난 엄마를 기다리다 목숨을 잃은 어린 소녀. 그녀의 원혼을 흡수한 인형 귀신이 바로 벨라였지. 이 벨라처럼 악령이 깃든 섬뜩한 인형이 미국 코네티컷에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
뭐? 벨라처럼 저주받은 인형이 미국에 실제로 존재한다고?
1970년대 코네티컷주 하트포드. 간호학교에 다니던 도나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부모님에게 인형 애나벨을 선물 받았어. 언뜻 보기엔 평범하고 귀여웠던 소녀 인형. 그런데 인형과 함께 생활한 후로 도나에겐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지. 인형이 갑자기 사라져 엉뚱한 곳에서 발견되기도 하고 혼자 팔다리를 움직이더니 나중에는 춤을 추고 하늘까지 날았던 거야.
인형 애나벨에서 귀신 냄새가 나는데?
도나는 결국 이 인형을 미국의 유명한 심령학자이자 퇴마사 워렌 부부에게 맡기게 됐고, 그들은 마침내 이 인형 속에 실제 인형의 주인이었던 소녀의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알아냈어. 그 주인은 바로 인형과 같은 이름의 소녀 애나벨. 강도 때문에 세상을 떠난 소녀 애나벨은 그 억울함을 풀지 못한 채 자신이 안고 있던 인형 속에 들어가 사람들을 괴롭혔던 거야. 워렌 부부는 강력한 퇴마술로 소녀의 악한 영혼을 인형 속에 봉인했어. 그리고 사람들의 잦은 접근을 막기 위해 코네티컷주에 위치한 자신들의 박물관에 애나벨을 보관하기로 했지.
그럼 이제 애나벨의 저주는 끝난 거지?
그러나 봉인 이후에도 인형을 보러 온 이들 중 몇몇에게 교통사고가 나서 크게 다치는 등 안 좋은 일들이 생겨났어. 때문에 애나벨의 전시관 앞에는 지금까지도 위험을 방지하는 경고문이 붙어있어. 절대로 만지지 마시오.
전 세계를 뒤흔든 신비아파트 귀신 베스트 1!
아시아를 접수한 백색 공포! 발목까지 내려오는 하얀 소복에 길게 늘어뜨린 검은 생머리, 표정을 읽을 수 없는 창백한 얼굴에 등골 오싹하게 하는 으스스한 곡소리까지. 사람들을 자신과 같은 원한의 늪에 빠뜨리고자 했던 손각시의 또 다른 이름은 처녀 귀신! 한국을 대표하는 유령 처녀 귀신! 그 유명세만큼 처녀 귀신에 얽힌 괴담은 셀 수도 없이 많은데, 계모의 괴롭힘 때문에 목숨을 잃은 두 자매, 장화와 홍련의 이야기라면 너희들도 알지? 사실 두 사람은 자신들을 도와줄 용감한 사또가 나타나기 전에도 매일 밤 관가를 찾았지만 쉽게 한을 풀 수가 없었대. 이 자매가 떴다 하면 사또들이 바로 그냥 까무러쳤기 때문이지.
까무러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섬뜩한 비주얼 때문에.
그런데 이 하얀 소복에 검은 머리칼을 한 손각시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야.
뭐?
일본의 공포영화에서도 태국에서도 소복을 연상시키는 옷차림의 귀신이 꾸준히 등장하고 있어.
귀신들 사이에 유행인 것 같아 나도 입어봤어.
처녀 귀신의 하얀 옷차림은 억울하게 죽은 영혼의 결백함을 주장하고 등장할 때 내는 곡소리 역시 눈물겨운 그들의 사연을 대변한다고 해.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동양 사람들이 소복을 입은 귀신들을 보고 공포심을 느끼는 것과는 다르게 문화적 차이 때문인지 서양인들은 하얀 소복 귀신을 보고 무서워하지 않는데.
그럼 서양인들이 무서워하는 건 바로 위대하신 도깨비! 100년을 넘게 살아온 신비님이지.
검색해봤는데 서양인들은 광대를 무서워한다는데.
에이, 그건 광대들이 화장을 떡칠해서 그런 거고.
아, 됐어 됐어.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이제 끝날 시간이야. <laughs> 귀신 이야기라면 앞으로도 나에게 맡겨줘. 난 계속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싹싹 모으고 있을 테니까.
재밌게 봤으면 친구들과 공유해주는 건 필수지.